안녕하십니까, 돌팔입니다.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의 삼산체육관에서 열린 흥국생명의 홈경기, 다시 한번 매진을 기록한 홈경기, 오랜만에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낙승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 가장 쉽게 이긴 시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원래는 1라운드 때 기름집한테 이긴 게 가장 쉬운 시합이었는데 그거를 갱신한 것 같아요. 오늘이 아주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는데, 일단은 조금 오늘은 흥국생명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통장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할 텐데요. 흥국 명장면을 좀 몇 개 꼽아봤는데 그거만 좀 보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또 명장면을 하나 선택해 달라는 설문조사를 좀 할까 생각 중인데 재미삼아 한번 보시고, 첫 번째로 박은서의 세파이크가 있죠. 아주 호쾌하게 마지막 세트에 났는데 키도 작은데 과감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아웃이 될 줄 알았는데 악착스럽게 걷어올린 호수비, 이게 누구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자막으로. 그리고 오늘 좀 딴 건 몰라도 공격 득점이 좀 잘 안 났던 캡틴 야미 면팀장, 용수철처럼 튀어 올라와서 백어택 성공하는 장면. 보기가 4개이기 때문에 하나 더 할 건데 그거는 좀 찾아볼게요. 근데 월드킴 명장면은 일부러 안 넣겠습니다. 저 후보에. 왜냐면은 몰표를 주는 팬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낙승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 세트는 어땠습니까? 점수차가 많이 벌어지자 옐레나와 란리베 제외하고 백업 멤버로 다 투입을 했죠. 그런데도 점수차가 크게 난 상태로 낙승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거 시합 중간에 한 2세트인가쯤에 제가 캡처를 한 건데요. 양팀 응원 클릭을 막 하면은 응원 숫자가 올라가잖아요. 요거 한 번씩들 해보셨을 텐데, 원래는 흥국생명이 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월드킴과 흥국생명 팬들이 이걸 항상 응원 클릭 수를 앞섭니다. 근데 오늘은 굉장히 많은 차이로 앞서고 있죠. 응원을 하는 사람들 팬들의 수는 흥국과 월드킴의 수가 많습니다. 뭐 되게 막 두세 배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이 많은데 결과는 반대죠. 이게 한 사람이 여러 번 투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착같이 매우 정성을 다해서 수백 번씩, 한 명이 수백 번씩 투표를 한다는 거예요. IBK가 위기이기 때문에, 희진킴이 위기를 맞이했기 때문에, 전에 없던 부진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절실한 거예요. 오늘만큼은 꼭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다, 또는 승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절실한 마음을 담아서 악착같이 저걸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요. 그래서 세트스코어 3대0 셧아웃, 상대방 점수는 17점, 17점, 18점. 근데 내용은 더 안 좋았죠, 점수보다도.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딴 건 그렇다 쳐. 예. 통장팀 범실이 20개 아닙니까? 제일 많이 딴 게 그 백업 멤버들 흥국생명에서 넣어가지고 3세트 18득점을 한 게 최고 득점인데, 그 범실로 18인데 마이너스 20 한 거 아닙니까? 한 세트 동안 번 점수를 범실로 다 까먹은 거예요. 정말 이거 이제 그 DC 인사이드 가도 통장 갤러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를 가도 오늘이 시즌 중에 최악의 시합이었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표장군에게 리시브 폭탄을 완전 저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브 에이스를 월드킴이 두 개나 이제 획득을 했죠. 표장군으로부터 왜 나한테 서브를 때렸냐고 연락이 오지 않을까. 아시다시피 통장팀이 월드킴과 친한 사람이 제일 많은 팀이에요. 수지킴도 있고 김희진도 있고 표장군도 있고 막 뭐 나 혼자 산다도 찍고 유튜브도 찍고 뭐 비시즌 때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그런 팀인데 공과 사를 너무 확실하게 구분을 했어요. 월드킴이 인정사정 없이 그냥 표장군이 31개의 리시브를 받았습니다. 뭐 거의 절반에 가까운 서브 에이스 두 개를 허용을 했습니다. 여기 16.18 이게 리시브 효율이에요. 야, 이거는 그냥 뭐 진짜 표적 서브를 한 거죠. 이날은 제일 중요한 작전이었고 김호철 감독이 호요미 옹께서 인정을 좀 했죠. 포메이션 변경. 그래가지고 이게 요즘 살인적인 스케줄 때문에 통장팀도 연령대가 좀 높기 때문에 저번에 직전 시합도 졌죠. 지금 3연패인데 하루는 쉬고 뭐 나머지 한 이틀 정도 시간이 있어서 훈련을 했는데 새로운 포메이션, 제가 보기에는 이 포메이션이라는 게 이제 로테이션 말하는 건 아니고 세트 플레이, 패턴 플레이를 말하는 것 같아요. 패턴 플레이를 해서 왜냐면은 기존의 플레이로 하면은 지니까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고 그거를 하루 맞춰보고 오늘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도 안 맞았다. 그래서 큰 차이로 패했다라고 호요미 감독이 본인의 실수를 인터뷰에서 나중에 말을 했고요. 오늘 주로 다뤄볼 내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김희진의 부진이 있습니다. 요즘 김희진이 굉장히 부진해요. 이번 시즌 들어서. 그래서 오늘 5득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격 성공률이 20%예요. 저번 시합인가 저저번 시합인가 1득점 한 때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김희진의 선수 커리어 중에 매우 힘든 시간을 지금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가끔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1라운드 2하고 2라운드 초반 때 DC 인사이드는 그래서 선수들 또는 과도한 비난 하면 안 되지만 비난도 많았는데 그거의 1위가 김다솔이었어요. 근데 김다솔이 요즘 굉장히 적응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비판이 싹 없어졌어. 그리고 지금 현재는 김희진 비판이 1위입니다. 비판 제일 많이 받는 게 김희진이에요. 지금 보시는 게 여자 배구 갤러리. 야, 뭐 읽진 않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자, 두 번째도 보시면은 뭐 좋은 말이 하나도 없어요. 어찌 보면 좀 과도한데, 예, 일부러 못하는 것은 아닐 거지 않습니까? 예, 컨디션이 안 좋고 슬럼프에 빠져서 못하는 것인데 과도한 비난이 좀 있습니다. 예전 김다솔에게도 그랬듯이 마음이 좀 아픈데, 자, 여자 배구 갤러리는 각종 팬들이 모여있는 거고 구단 갤러리가 있잖아요. 구단 갤러리, IBK 기업은행 갤러리를 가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흥국생명 하면은 흥국생명 팬은 곧 뭡니까? 월드킴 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한 80% 이상이 겹치죠. 교집합이. 자, 예전에 해외 진출할 때 이적 파동이 있었죠. 그때 물론 지금의 월드킴 팬보다 10분의 1도 안 되는 숫자였긴 했지만 월드킴을 응원하는 팬들은 흥국생명 엄청 싫어합니다. 지금도 싫어하긴 했는데 월드킴이 2년 전에 한국에 복귀해서 흥국생명으로 갈 때 팬들이 말렸고 이번에도 또 돌아온다고 했을 때 팬들이 말렸죠. 걱정이 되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막상 그 팀에 들어가잖아요. 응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스타가 가입을 한 팀이고 그 팀이 잘 돼야 스타도 잘 되는 거고 스타가 잘 돼야 그 팀도 잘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원래는 싫어했지만은 월드킴 팬의 대다수는 흥국을 아주 정성스럽게 응원을 합니다. 원래 흥국 팬이었던 사람들, 물론 그 중에 그 검객자매 팬들이었던 사람 빼고 나머지 정상적인 흥국생명의 팬들이었던 사람들은 월드킴이 오니까 에이스가 들어오니까 대환영이죠. 그래서 화합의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자, 그런 게 정상인데 지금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 김희진 팬과 팀 팬이 약간 알력이 있어요. 이게 나눠졌습니다. 그리고 김희진은 원래 one club man이잖아요. 데뷔 때부터 계속 IBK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나눠졌단 말이에요. 통장 팀 팬들은 김희진이 너무 부진하니까 그걸 질책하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깔려있고, 특히 도쿄올림픽 때 김희진의 플레이를 보고 팬이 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하고 이게 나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스타를 과도하게 비난한다는 거죠. 지금 과도하긴 과도해요. 예, 적절한 비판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하는 거고, 원래 있던 팀 팬들은 못하는 걸 못한다고 그러는데 왜 그러느냐, 선수 본인의 발전을 위해서, 팀의 발전을 위해서 비판도 못하냐. 첫 번째 글은 개인 팬이랑, 즉 김희진 팬이랑 팀 팬, 통장 팬이랑 자꾸 나눠서 분열되지 말자. 아니 둘이 같이 시너지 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응원하는 팬들도 단합을 하자. 단합을 해서 팀과 개인을 동시에 잘 응원하자. 그리고 흥국생명처럼 화합을 하자. 갈라치기 하지 말자. 두 번째 의견은 약간 다른데요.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은 지금 상황이 더 이상 기다리기 힘든 상황이다. 김희진의 회복과 부활이 반드시 필요한데 너무 늦게 회복과 부활한다. 이러니까 비판을 하는 것이다. 아까 첫 번째 글은 조금 어조가 김희진 개인 팬분 중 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 소신 발언 요 두 번째 글은 팀 팬 쪽에 좀 더 기운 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분열 아닌 분열이 돼 있어요. 지금 굉장히 위기입니다. 지금 팬들이 이렇게 분열이 된다는 것은 진짜 위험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걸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가? 근원은 그거였죠. 근원은 감독 경질 및 주장 이탈 사태. 저 언더토스 주로 하시는 그 주장이 이탈을 했잖아요. 그때 코치도 같이 사임을 했고. 근데 그거를 좀 호요미 감독이 와가지고 선수들의 마음을 다잡아서 좀 단합을 해가지고 김하경 세타도 좀 키우고 해서 어느 정도 좀 회복이 됐다가 근데 그 이상 더 이상 복구가 되지 않아. 그러니까 팀의 경기력이 복구가 되지 않아요. 팀 단합력은 일단 그렇다 쳐도. 자, 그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 얘기를 해볼게요.
Dr. Quacks in the Volleyball Magazine.
통장이 뽑은 아나스타샤는 맨 처음에 드래프트 할 때 지난 시즌에 라셈을 경질하고, 경질이라 해야 되나? 산타나를 후반에 영입했죠. 시즌 끝나고 올해 산타나가 왔었어. 내 기억엔 산타나가 왔거든요. 근데 산타나를 안 뽑고 아나스타샤라는 그 러시아 및 아제르바이잔 이중국적의 선수를, 자, 근데 그때도 말이 많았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그 얘기를 다시 하는데 이 팬이 왜 아포짓 용병을 뽑지 못했었을까? 미들 하겠다고 해야지. 본인이 선호하는 포지셔너라고 팀의 영향이 너무 큼. 자, 김희진이 약간 갑질을 했다는 의견이죠. 미들 브로커를 하기 싫고 아포짓을 하고 싶어 하니까 구단이 눈치를 봐가지고 다른 팀은 다 아포짓 뽑았죠. 나머지 6개 구단은 리시브를 하는 사람을 뽑았다는 겁니다.
아웃사이드 히터였으니까. 그래서 김희진의 압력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다고 봐요. 요 의견에 구단은 그렇다 쳐요. 구단은 프랜차이즈 스타니까 그 의견을 뭐 듣는다고 쳐도 호요미 감독이 드래프트를 뽑을 때 희진이를 opposite 하려고 하니까 스타가 하려고 하니까 외국인은 아웃사이드 히터로 뽑자, 리시브 하는 애로 뽑자 이렇게 나왔을까요? 호요미 감독, 자, 이탈리아 때 1화가 있습니다. 1화가 있어요. 이탈리아에서 인종차별도 있었고 그런 게 당연히 있었겠죠. 그게 또 40년 전인데 40년 전이면은 동양인 엄청 무시당했어요. 이탈리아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실력만으로 이탈리아 가가지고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요. 람프랑코라는 사람이 있대요. 그 사람이 자기가 잘못해놓고 세터한테 뒤집어 씌우고 하니까 순간 화가 날 호요미 옹이 시합 도중에 관중들이 보고 있는데 엉덩이를 발로 걷어찼답니다. 구단에서 가가지고 어르고 달랬답니다. 호요미 옹을. 왜냐면은 실력이 너무 뛰어나니까 니네랑 배구 안 한다고 뛰쳐나갔었어요. 그때 관두겠다고 했어요. 호요미 옹이 관두면은 그 팀은 그냥 나가리 되는 거거든요. 그 콧대 높은 이탈리아 국민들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수구리고 들어온 겁니다. 호요미한테. 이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그 미들브로카는 못 잘랐대요. 그래서 유독 불만이 많던 선수 중 한 명을 그냥 <laughs> 잘랐대. 그 사람은 <laughs> 되게 불쌍한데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불같은 성정에. 자, 그리고 김희진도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김희진이 자, 예전에 그 서 감독님 경질할 때 있잖아요. 약간 다른 팀 멤버 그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선수들이 서 감독과 건물산이 감독 대행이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을 했잖아요. 그때 약간 나머지 팀 멤버들은 좀 코치 쪽을 두둔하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김희진은 그 자리에서 구단 내부에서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보는 관점에 따라서 감독님이 잘못했을 수도 있고 코치가 잘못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 감독님을 우리가 모신 어른이다, 우리의 스승님이다, 그런 스승을 인터뷰 자리에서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고 말을 할 수 없다, 못을 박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스승이라든지 선배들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굉장히 예의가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기자 앞에서만 그렇게 하고 뭐 평소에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 제가 같이 산 사람도 아닌데 그동안 매체를 통해서 드러낸 성정으로 봐서는 그렇게 예의 없는 사람도 아닐 뿐더러, 그리고 자기가 선을 넘어서 월권을 할 사람도 아니고, 만약에 김희진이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호요미 옹이 순순히 제자한테 수그리고 들어갈 사람이 심판한테도 야임마 하는 사람인데, 예, 불같은 분이라서 그거는 아닙니다. 그거는 아니고요. 호요미 감독의 의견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 의견은 그거예요. 라셈을 내보내고 산타나를 영입한 거, 나중에 아나스타샤를 뽑은 거, 타샤도 내보내고 산타나를 다시 부른 거, 전부 다 호요미 옹의 판단입니다. 자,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자, 일단 그 드래프트 때를 볼게요. 아나스타샤를 선발을 했는데 당초 점 찍어둔 레프트 선수들이 명단에서 빠져나가며, 자, 이게 뭐냐면은 레프트 몇 명이 대부분은 라이트로 지원을 하는데 아웃사이드 히터 몇 명이 한다 그래놓고 드래프트 날 안 온 사람들이 있어요. 몇 명 있었죠. 세노글루, 예, 터키의 세노글루도 온다 그래놓고 그날 안 왔죠. 아마 세노글루를 점 찍었을 거예요. 호요미 감독은 터키 대표팀 아웃사이드 히터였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뒤에도 몇 명 정해놨겠죠. 근데 다 딴 데로 가고 아나스타샤를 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아웃사이드 히터니까. 외국인 선수 의존도 줄인다. 토탈 배구 개봉받자.
요게 외국인 선수에게 의지하는 배구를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호요미 감독이. 예? 점유율을 골고루 나눠 갖는 거다. 이게 뭡니까? 호요미 감독이 한국 역사상 최고의 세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세트 플레이, 배구는 세터 노름, 세터 중심의 토탈 배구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그 나머지 팀들 몰빵이잖아요. 결국은 몰빵이거든요. 외국인 몰빵이란 말이야. 흥국생명은 몰빵이 아니지 않느냐. 그 옐레나가 점유율을 나눠 갖지 않느냐. 그건 그냥 월드킴도 사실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두 명한테 몰빵하는 거예요. 사실은. 좀 더 편한 몰빵이죠. 분배 몰빵이니까 조금 세터로서는 편하고 그런 건데 진정하게 몰빵을 안 하는 팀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 아웃사이드 히터는 표장군을 중심으로 돌아가고요. 육개장 그리고 김주향, 박민지가 돌아가면서 대각을 이룹니다. 이게 약간 좀 수정이 됐는데, 자, 그리고 아포짓은 아나스타샤와 김희진이 번갈아가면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밑에 보시면 아나스타샤는 리시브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걱정이 된다고 하죠. 아포짓을 시키는데 리시브를 능력이 걱정이 되나요? 아웃사이드 히터로 돌릴 거라는 생각을 이때부터 했다는 겁니다. 호요미 옹께서. 여기 기사는 호요미 감독이 인터뷰를 적나라하게 안 하고 완벽하게 패를 내보이지 않고 약간만 내보인 것 같아요. 이때부터 우리 왜냐면은 저번 산타나랑 저번 시즌을 할 때부터 김희진이 아포짓을 봤었고 산타나가 아웃사이드 히터를 했단 말이에요. 그 기조를 이어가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적어도 있을 거예요. 표장군 말고는 표장군도 리시브가 매우 떨어지지만 다른 아웃사이드 히터들은 리시브를 아예 못해요. 포지션 말만 아웃사이드 히터지 리시브를 전혀 못해요. 다 아포짓이에요 사실은. 표장군만 그나마 좀 리시브를 약간 한단 말입니다. 물론 효율이 엄청 떨어지긴 하지만 리시브를 할 줄은 안다는 거예요. 외국인을 아포짓으로 꽂아넣고 저저저번 과거에 했던 대로 김희진을 미들 브로커로 놓고 저기 리시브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 중에 아웃사이드 히터 대각을 한번 붙여넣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뻥배구 되는 겁니다. 외국인 몰빵 되는 거예요. 2년 전에 라자레바에게 했던 것처럼 호요미 감독의 프라이드로 용납이 안 됩니다. 그런 배구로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시브 능력이 있는 외국인이 필요했던 겁니다. 표장군과 대각을 세우고 리시브 능력이 없지만 공격력이 강한 김희진을 아포짓으로 놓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세트 플레이 위주로 김하경 세타를 엄청나게 혹독하게 훈련을 시켰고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챔피언스 리그 우승도 했었고 챔피언스 리그 MVP도 뽑힌 분입니다. 그러니까 업적이 월드킴과 비슷해요. 그 리그 업적은 월드킴과 똑같죠. 똑같아. 근데 한국 남자 배구가 이제 국제대회가 뭐 좀 국제대회 업적이 없어서 그렇지 해외 리그에서 장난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뻥배구를 하겠습니까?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배구 팬들 불만이 뭐죠? 모든 구단이 뻥배구를 하고 외국인 몰빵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저번에 엘리자벳이 50몇 점 기록 역대 기록 3위 그거 세웠을 때 그 1위부터 20위까지인가가 있습니다. 한 경기 프로 배구 경기 한 경기 한 선수가 최다 득점한 게 기록이 있는데 한 20위권 중에서 열 몇 개가 한국 시합이에요. 그러니까 박미희 의원이 저런 기록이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이런 말씀도 하셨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배구를 더 이상 하지 않기 위해서는 통장팀 같은 배구를 모든 팀이 해야 되는데 지금 통장팀이 그런 선택을 했는데 지금 팀이 엉망이 되고 있잖아요. 하위권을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다. 운 좋게 저번에 4위까지는 갔는데 그거는 기름집이 주전 도라이몽하고 부상 때문에 계속해서 1, 2라운드에 거의 못 나오다시피 하다가 뭐 부진하다가 또 부상이 도져가지고 또 쉬었다가 이러는데 이제 다시 치고 올라가잖아요. 전매청도 지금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승점 3점도 땄고. 그러니까 다시 내려가게 생겼어요. 다시 5위 하게 생겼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통장이 살아야 한국 배구가 더 이상 몰빵을 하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되거든요. 호유미 감독과 통장팀이 부진을 털어내고 해법을 찾아서 선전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렸던 흥국생명이 흐름이 지금 좀 좋죠. 어떻게 기름집이 흥국생명을 만날 때마다 crazy dog 전법을 써가지고 승점 1점밖에 못 따고 막 그러긴 했지만은 지금 토스도 점점 맞아떨어지고 있고 오늘 셧아웃 승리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다음 시합까지는 1월 화수 4일 정도의 휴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세트의 주전들을 대거 빼고 시합도 짧았기 때문에 체력을 많이 세이브했고요. 다음 상대가 그런데 어디냐? 아파트죠. 아파트와의 벼르고 별렀던 3라운드 마지막 경기. 아파트는 지금 악재가 있죠. 야스민과 이다현이 저번 시합에는 출전을 못했는데 이번에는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뭐 이기진 못해도 이기는 것까진 바라진 않는데 이번에야말로 저거 승점 1점이라도 좀 따내서 좀 얼마나 좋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배구 매거진 돌팔이었습니다.